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이 끝나지 않는 뉴스의 숙제는 후배들에게 물려주려고 합니다. 전 또 다른 세계에서 여러분을 맞을 준비를 하겠습니다. 잘해봐요.
아이차!
자, 자. <laughs>
거북이한테 가프나 이런 거.
주아 앵커님, 이사님 뭐.
어느 게 편하세요? 아이, 이사도 아니고 상무고.
상무님이에요? 아유, 아 일어나 임마. 너무 완벽한 이미지였잖아요. 그러니까요. 진짜로 그동안.
내가 뭐가 비었는데. <laughs>
아, 미안하다.
저는 아니야.
술이 더 들어가야 돼? 물을 너무 많이 뿌려. 내가 남자 같아요?
아니요.
뭐 하는 프로그램 줄 알고 왔어?
재밌게. 시사인가요?
아, 시사는 아니죠.
뭐예요?
토크쇼예요.
부르고 싶은 게스트 혹시 있으세요?
궁금해요.
누구?
나는
시사가 아니라고.
아니, 시사 아니라고. 그러니까 정말 개인적인 궁금해. 그야말로 꿈이죠, 꿈.
조금 더 비주얼적으로 괜찮은 친구가 들어왔으면 좋겠다.
아, 그 생각을 했지. 알겠어. 솔직히 말하면 나는 싱글이 왔으면 했어.
정식으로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야.
무슨 조합이냐 이게.